이 쿨러 되게 마음에 듭니다. 전부 왠지 구리인 듯한 느낌이죠. 구리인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게 팬을 어떻게 분리하지? 분리가 안 되나? 팬이 분리가 안 되는 느낌인데요, 이게? 느낌상 여기 있는 볼트를 뽑아주면 팬이 뽑힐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은데? 한번 뽑아봐야겠다. 우와. 청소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laughs> 상황인데요, 이거는. <laughs> 일단 안에는 이렇게 더럽네요. 그리고 이 선은 잘 챙겨놔야 될 것 같고, 여기 뭔가 느낌이 좋지 않네요. 예, 메인보드 물 청소는 끝나고 한 이틀 정도 그대로 말렸습니다. 많이 깨끗해졌죠. 동전 배터리도 새 걸로 갈았고, 먼지는 이제 보이지 않네요. 한 이틀 정도 말리시면 아마 깨끗하게 마를 거예요. 물기가 없이. 특히 주의해야 되는 것이 이런 쪽에 물기가 남아있는 경우가 꽤 있는데 조심하셔야죠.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전기 들어가면 당연히 고장이 나겠죠. 바짝 말라 주셔야 됩니다. 이제 다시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한번 램이랑 CPU 같은 거 다 꼽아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다행히 정상적으로 화면이 나오네요. 일단 저 화면까지 나오면 제대로 된 거죠. 다시 껐다가 이제 화면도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고 다른 것도 다 이상이 없는 것 같으니까 케이스에 한번 넣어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케이스가 작아서 고생할 것 같네요. 케이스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존스보 C2 케이스인데 지금 이건 새 제품이라 개봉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개봉.
설명서 이렇게 있지만 굳이 설명서는 안 볼게요. 네. 박스는 이렇게 돼 있고, 이 스티로폼도 발포 스티로폼 이름이 그렇죠. 좀 꺼내기가 좀 쉽진 않던데. 케이스에서 꺼내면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것도 쓸 일은 없고, 일단 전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에 존스보라고 되어 있고, 윗면, 옆면, 이건 리셋 스위치가 없고 전원 스위치만 있고, USB 3.0, 오디오, 마이크, USB 2.0, 이게 끝이죠. 옆면도 특별할 건 없고, 뒷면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 PCI 슬롯 단자는 전부 다 재활용 가능한 걸로 돼 있죠. 이 제품은 특이하게 케이스 나사에도 전부 다 이렇게 워셔가 박혀 있거든요. 이게 좀 케이스 판을 뺄 때는 그냥 이렇게 들어주면 빠지게 돼 있어요. 안에는 밑바닥에 먼지 들어오지 말라고 막아놓는 먼지 필터가 하나 들어가 있고, 이건 떼야 되고, 전면 케이블 선들이랑 부속품 들어있는데, 일단 다리 먼저 붙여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해본 바로는 나사하고 밑에 쿨링팬 달고 보드 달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제일 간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마 PCI 슬롯 세 칸은 전부 다 쓸 것 같아서 일단 얘네들은 다 분리해 놓을게요. 그 다음에 이제 하드랑 SS 들어가는 이 부분을 좀 분리를 해야 좀 편하게 장착을 할 수 있으니까 이거를 먼저 분리를 하겠습니다.
이게 분리해낸 SSD랑 하드 가이드인데, 하드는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되고, 아니, 거꾸로구나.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되고, SSD 여기 위에 주면 되겠죠. 먼저 하드 먼저 달아줄게요. 이미 보셔서 아시겠지만 여기 케이스에는 USB 3.0 단자가 있는데 메인보드에는 USB 3.0 단자를 꽂는 슬롯이 없죠. 그런 경우에는 이거를 쓰시면 됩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한 5,000원 미만이었던 것 같아요. PCIe to USB 3.0 expansion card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여기 IDE 전원 3개 들어가고 USB 3.0은 이쪽에 꽂고, 그래서 그 뒤쪽에 USB 3.0 두 개도 꽂을 수 있죠. 조립은 이제 뚜껑만 닫으면 끝이고, 선정리는 그냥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픽 카드랑 요 배기 팬 사이가 좀 너무 좁은 것 같기도 하죠. 조립은 여기까지 하고 켜지나 이제 확인을 해볼게요. 이때가 또 제일 긴장되는 순간이죠. 한번 켜볼게요. 전원. 삑 소리가 났고, 여기 뭔가 느낌이 좋지 않네.